한번 일 년 동안 그렇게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예수가 진짠가? 왜 예수 때문에 사람들이 저렇게 편하나? 또 기독교는 진짠가? 특별히 교회가 진짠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한번 우선 성경부터 확인해보자. 그래서 예수님은 진짜 뭐라고 그랬나? 남한테 전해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한번 이렇게 만나보고 들어보자. 그렇게 시작이 된 게 거기까지 왔어요.
거의 기자 정신이네요.
네.
아니, 근데 그게 이십오 년 동안 다신, 다니시는 회사를 그만둘 정도로 큰 깨달음이었어요.
예, 저로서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제가 쭉 읽어보고 내린 결론은, 아, 예수님은 진짜인데 왜 이 땅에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가짜가 많나?
아.
예수님은 진짜인데 왜 교회는 이 모양인가? 예수님은 진짜 기독교인가? 이제 그런 고민을 하게 됐고, 한번 신학교를 가서 한번 답을 얻어보자.
어.
그렇게 이렇게 결심을 한 거죠.
그때가 이미 오십 대인데.
예, 쉰세 살 나이였어요.
그러면 부인께서는 일단 내 종교 쪽으로 온 건 고맙지만 일을 그만두고 직업을 바꾸겠다고 하니까 약간 좀.
예, 뭐, 신학교 간다니까 제일 반대한 사람이 제 아내.
어.
<laughs>
<laughs> 아니, 기뻐한 게 아니고요?
아니, 뭐, 아이도 중고등학생인데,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 길이 막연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그래서 나중에 좀 키워놓고 가든지, 아니면 또 그때 아이엠비씨가 상장 준비를 마칠 때니까, 이렇게 주식 스톡 옵션을 좀 행사하고 가야지, 무슨 돈으로 공부를 하겠다는 거냐, 이제 그런 반대가 있었죠.
그러네요. 아. 아.
근데 저는 이제 또 이 제 아내가 보니까 제가 예수님을 알고 보니까 평생 모태 신앙인인데 이 신앙의 문제가 좀 있어요.
음.
늘 교회에서 사는데 예수님은 잘 몰라요.
아.
죽으라고 교회를 다니고 섬기는데 이게 기쁨이 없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가짜라 그러면 믿겠어요, 본인이. 그래서 당신이 얼마나 가짜인지를 내가 밝혀줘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제가 가진 걸 다 버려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 모든 어려운 문제는 남편이 해결해주고 아내는 교회에서 취미생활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한번 다 버려봤더니 이제 본색을 드러낸 거죠.
<laughs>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라는 거냐.
그게 아니라 걱정이 되죠. 애들 학비며 생활비며 이제.
진짜 우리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아.
사실은 다 믿는 채 하는 일이 많은 거지 정말 믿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거야 그렇죠.
그럼 그만 다 버리시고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공부를 하러 가시고.
네네. 보스턴으로 갔죠.
어.
신학
이야.
예.
대학원을 가서.
그러면 사모님도 그때 이제 변화가 있으시고.
이제 그때 같이 가서 정말 힘든 시간을 많이 겪었어요. 사실 또. 가서, 예, 아이들도 같이 갔고, 이제 그, 그 보스턴에서 교회가 새로 개척이 돼서 신학 공부하면서 교회를 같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자녀들도 같이 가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내가 이제 전도사 부인이 된 거죠. 사장 부인 하다가 이제 전도사 부인 돼서 예, 이제 별 고생을 다 하고 하게 되고 또 정말 사람들한테 듣지 않아도 될 말도 듣고 이제 그러면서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가 본 거죠.
야.
그동안 대접받는 인생을 살다가 그야말로 이제 그 바닥까지 내려가 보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남편을 새로 발견하게 되고, 아, 저 남편 때문에 내가 죽을 고생을 한 줄 알았는데 사실 내 남편이 나 때문에 고생했구나.
아.
그런 귀한 고백을 듣게 됩니다.
이야.
그걸, 그럼 나도 보스턴 가야 되나? <laughs> 이거 어쩌면, 예?
영어 돼요? 영어 돼요?
English 안 됩니다.
영어 됩니까? 영어 안 됩니다.
English 됩니다.
<laughs> 신학이 쉽지 않더라고요. 예, 정말 제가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어, 사 년간 공부했고, 어, 입이 두 번 돌아갔고, 그래서 다행히 오른쪽 왼쪽 돌아가서 균형은 잡혔죠.
어유.
아니, 목사님 그걸 지금 유머라고 하시는 건 아니죠?
세상.
예, 또 심장도 두 번, 미국에서 두 번, 여기서 또 와서도 수술하고, 그래서 그 정말 죽을 것 같은 시간을 겪었어요.
아이고.
이야.
그러면 너무 힘들다. 이렇게까지 내가 본질로 파고들지. 그냥 신자로서 믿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예, 제 아내도 그렇죠. 뭐, 제 아내도 예수 믿고 뭐 좋은 장로 되면 됐지.
예.
뭐, 그래 꼭 신학까지 해야 되냐 그랬는데, 이제 저는 그랬어요. 이 예수님을 만난다는 건 올인하는 거지, 한 다리 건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올인하고 싶었고, 그렇게 올인할 때 제 아내도 같이 가기를 원했고, 같이 가서 이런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사실 거기서 이렇게 뭘 더 안 게 아니라 정말 둘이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진 거죠. 뭐 그전에 그렇게 뭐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삼십 년 이상 살았지만 사이가 좋지만 그런 그 둘이 다 정말 바닥까지 내려가 보고 거기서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 된다는 그런 느낌, 그런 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하셔서 그런지 아까 네. 소개해드린 것처럼 목사님께서는 다른 목사님들은 교회 오라고 하시는데 자꾸 오지 말라 그러고 또 우리 교회 오다가 한 달에 한 번은 딴 교회 가라 그러고 막 이렇게 좀 남다르게 하신다고 하는데 이승현 아나운서.
네.
예.
그런 데는 이제 다 이유가 있으신 건데요. 좀 이제 기존의 교회들이 성경의 예수님 말씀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잘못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 진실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기독교의 진실 첫 번째 살펴볼게요. 교회에 열심히 나가야 구원받는다. 늘 이렇게 듣고 살았는데.
아니 뭐 교회하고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요즘 뭐 이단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구원받는 거지 교회 열심히 나간다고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교회 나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교회 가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 가는 것으로 불충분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교회가 되라고 우리를 부른 거지 교회 다니라고 부른 건 아니에요.
교회가 된다는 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본인이 부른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룬 게 교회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고 예수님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가 모시겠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게 꿈인데, 아까 제가 이 트로트 가수들 보니까 성공하는 게 꿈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인자가 되는 게 꿈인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사실은 이 세상을 살만한 세상으로 만드는 공동체, 그 이름을 지어준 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교회만이 사사로운 이익이나 내 이해관계만을 추구하는 사람, 사실 그런 사람과는 가장 이, 이 상반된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진짜 크리스찬이야말로 이렇게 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 예.
그래서 교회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는 것이죠.
아, 진짜 마음속에,
예, 그러다가 종교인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신앙인은 되기가 쉽지 않아요.
형식에 치우칠 수만 있단 말씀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도 오신다면 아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불러내서 그분이 직접 정말 진정한 교회가 되기로 또 이렇게 결정을 하실 거예요.
음.
아, 그 맞는 말씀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예.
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기독교의 진실 두 번째 살펴볼게요. 천당 마일리지는 애초에 없었다. 아, 착한 일 많이 해야 천당
이게 무슨 말이야?
예, 저는 이 사실은 종교라는 전체가 이 마일리지 시스템이에요.
간다고 알고 있는데.
예, 착한 일 하면 마일리지가 많이 쌓여서 너가 지금은 이코노미 타고 다니지만은 마일리지가 많아지면 비즈니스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정말 많이 쌓으면 퍼스트 클래스까지 갈 수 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에요. 너희들이 쌓고 있는 마일리지는 아무 소용이 없다. 왜냐하면 그런 마일리지는 너 자신을 위해 쌓는 거기 때문에 그건 하늘나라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기준이다, 그거예요. 아니, 땅에서 소용이 있지 하늘나라에서 무슨 소용이 있겠니? 그래서 그분께서는 내가 너희들이 쌓을 수 없는 마일리지, 소용없는 마일리지 아니라 나하고 함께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만나서 같이 가면 되는데 그동안 우리가 쌓은 마일리지 그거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종교 통합을 하더라도 종교 통합이라는 건 사실은 마일리지 교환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예요. 야, 불교에서 쌓는 마일리지나 무슬림이 쌓는 마일리지나 크리스찬이 쌓는 마일리지 다 똑같은 거지 뭐 그게 다르냐. 근데 예수님은 그런 마일리지 가지고는 안 된다는 분이에요.
그게 제일, 교회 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분이에요.
예, 예.
부분이에요. 아니, 착하고 선행을 쌓고 사는데 천당 못 간대요. 그게 무슨 교회야?
음, 음, 음.
뭐, 그게 무슨, 시, 뭐, 종교야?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부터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우리가 무슨 돈 문제, 건강 문제, 무슨 뭐 자리 문제 이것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를 졌겠어요? 우리 여러분 병 하나 낫게 하려고, 여러분 저기 저, 저기 진급 안 되는데 진급 좀 잘 되게 하려고, 그리고 내가 이게 돈 요새 못 버는데 부도날 지경인데 그 돈 좀 막아주겠다고 십자가를 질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거고, 그 죄 때문에 가로막혀서 네가 하나님하고 아버지 관계도 안 되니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면 너는 하나님이 아버지인 줄 알게 될 거다. 그래서 제자들한테 가르칠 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라고 그래요. 아빠. 무슨 아빠가 종교입니까? 아빠를 종교로 만들면 컬트죠. 그리고 그분 자신을 소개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얼마나 답답하면 그런 얘기를 계속 하시겠어요? 여러분, 빛이 종교입니까? 떡이 종교입니까? 밥이 종교예요? 생명이에요. 사랑이에요. 빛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종교로 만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종교 시스템과는 사실 무관한 분이에요.
아.
어쩌면 유대교라는 종교에서 그분은 우리를 불러내신 분이고, 이 땅에 오셔도 종교로부터 불러내실 분이고, 심지어 그렇게 말해요. 너희들은 하나님하고 인간 사이에 끼어있는 것들은 다 도적이요 강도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
하나님하고 인간 사이에 끼어있는 건 도적이요 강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입산하는데 거기다 매표소 차려놓고 입산료 받는 거랑 마찬가지니 도적질하는 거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직접 모르고 그렇게 교회 욕할 것도 없고 기독교 욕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상관없는 걸 놓고 왜 욕하겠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말씀 들어보니까 본질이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예, 예, 그래요.
예, 그러네요. 그죠?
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세 번째 진실 뭘까요? 내가 똑바로 사는 게 진정한 전도다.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너희들 밖에서 세상에서 잘 사는 사람들을 너희들 불러다가 데려와가지고 너희들보다 더 악한 사람을 만들어 놓는구나.
예.
너희들도 천당에 안 들어가고 문고리를 잡고 앉아서 다른 사람도 천국 가는 걸 막고 있구나. 어쩌면 저 같은 목사나 이 시대 기독교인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실 거예요. 정말 우리가 이게 삶으로 살아내지 않으면서 저 같은 사람 뭐 이분 또 얼마나 기자할 때도 말 잘했어요. 그 삶이 뒤따르지 못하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오셔서 이 땅 가운데서 그야말로 너 나를 따라오려면 십자가를 지고 와야 된다. 근데 안 지고 그런 얘기를 하셨냐고요. 제일 먼저 지지 않았습니까? 그분은 이 땅에 대접받으러 오지 않았어요. 나는 대접받으러 오지 않았다. 난 대접하러 왔다. 여러분, 종교는 내가 어떻게든지 사다리를 올라가야 되지만 신앙은 사다리 오르기 게임이 아니에요. 직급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온 사람이 너보다 먼저 갈 거다 그래요. 뒤에 온 사람이 먼저 가는 게 신앙이에요. 돌이키기만 하면 바로 거기 계세요. 부르기만 하면 그분 바로 오세요. 그래서 내가 내 안에 들어가서 같이 좀 살아보자. 그게 예수님의 진정한 의도예요. 근데 뭐 그분을 우리가 종교로 만들어서 그렇게 힘들 게 뭐 있어요? 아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으면 다 나한테 와라. 내가 짐을 내려놓게 하겠다. 쉬게 하겠다. 그런 분이 또 우리를 불러가지고 짐을 하나 더, 한 바가지를 더 앵겨놓겠어요. 무거운 짐을 갖다 앵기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다 이렇게 아까 도로또 가서 보니까 참 열심히 하겠더만 짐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런 짐을 쉬게 하겠다는 것이지 짐을 무겁게 하겠다는 분이 아니에요.
아, 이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이해가 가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하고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막 드네요.
음.
뭐가 답답하세요?
아니, 그러면 따, 다른 분들이 하신 말씀이랑 아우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성경을 좀 읽으시라니까.
아, 예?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목사님 지금 말씀하시는 거
저는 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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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궁금한 점을 질문해
예.
아니, 교회를 평생 다녀도 성경 한 번 안 읽는 사람이
주셨습니다.
예, 예.
많아요.
예.
맞습니다. 예.
목사 설교는 열심히 듣는데 예수님 설교는 안 들어요.
예, 예. 아, 그러네요.
예수님 설교 보면 거기 복음서 네 편의 설교가 있어요.
예.
제일 먼저 설교하신 게 산상복음이에요.
예. 아.
제일 마지막에는 제자들하고 헤어지기 전에 십자가 지기 전날 밤에 제자들하고 열두 명 앉혀놓고 예, 성찬식 하면서 설교하세요.
예. 예. 최후의 만찬. 예.
그 두 편 설교라도 읽어보시면 다를걸요?
아. 예, 예.
네.